네, 저번 낙양동란에 이어서 진나라 번외편 두 번째 상용방어전을 진행해 볼 텐데요. 이게 굉장히 어려운 시나리오예요. 하지만 네, 중간에 뭐 계책 같은 게 있는데, 계책 같은 게 있는데 그걸 모두 성공시키면 그나마 좀 할만합니다. 하지만 모두 실패하면 좀 감당이 안 돼요. 네, 그리고 사용 가능한 장수들이 약간 무거운 장수 둘하고 가벼운 장수 한 명이죠.
定立の情勢下、蜀の 上将諸葛亮 は魏への北伐を繰り返す。だが強大なる魏はそのことご とくを退けていた。
초보분들은 뭐 종해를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어느 정도 뭐 실력이 되시거나 등에 하후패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 둘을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疲 弊する蜀 の国と将兵、このままではい ず れ窮するは明白。この情勢を覆すべく、諸葛亮は呉に伝道を依頼した。
대신 하후패는 그 마상 공격이 힘들어가지고 전 등애나 종해를 추천드립니다.
呉の孫権はこれに応じると軍を率い北上、東か ら魏へと侵 攻する。
네. 갑자기 손권하고 제갈량이 나와요. 진나라 시나리오답지 않게.
同時に西では蜀の歴戦の優 将らでなる大規模 な軍が猛進。
네, 초기에 역전의 용장들까지 멀쩡히 살아있다는 전개로 이어집니다.
漢水沿いに魏の要害を落とすと、一息 に城陽 へと達していた。
어이구, 네, 상룡까지 진출을 했어요?
今、城陽の守りは薄く、ここを抜かれれば魏の防衛線 が崩れる。
아, 아니죠. 상룡까지 진출을 했는데 제가 그 상룡을 방어해야 되는 전투죠?
かつて の定軍山と合皮を思わせる東西からの絶妙な攻撃。この危機に司馬 懿は猛将らを蜀 の 撃退に向かわせる。
근데 종해가 나올 법한 건 아닌 것 같은데요, 솔직히.
鄧艾、鐘会、夏侯覇は蜀の猛攻を退ける ことができるか。
아니, 종해는 너무 어린데 제갈량하고 손권이 연합할 때 이때 활약할 나이가 안 되지 않나요? 네, 아무튼 가상 시나리오니까 그렇다고 치고 갑시다. 등애하고 하후패, 종해. 네, 하후패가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솔직히. 공격들이 다 애매해가지고 무겁기도 하고요. 전 등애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등애가 제가 진나라 장수들 중 제일 잘 쓰는 장수기도 하고요.
当司祭、任務を遂行する。城 陽城は敵の包 囲に。
네, 아이고, 시작하자마자 바로 이렇게 전개가 되는데, 네, 아군 장수들 역시 또 적죠? 일단 종해하고 신탐이 패주하면 게임이 오버되고요. 저도 패주하면 안 된다고 하는데 일단 저 죽으면 게임이 끝나니까 저는 일단 제외해 둘게요. 그리고 하후패하고 문항하고 등충, 군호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적장. 근데 적장을 보니까 제갈량 본인도 있고 조운 약간 뜬금없습니다. 여몽, 네, 여몽도 살아있어요. 뜬금없는데요. 종해가 여몽 죽고 나서 태어나지 않았나요? 네, 마초도 그렇고 월영, 현사.
네, 연사 마대 포삼랑은 뭐 계속 스토리마다 매번 증원군으로 왔으니까 그렇다 치는데 여몽하고 네, 마초까지 싸워야 돼요. 네, 일단 전개를 해야 되는데, 아이고, 네, 제가 마우스 표시를 할 수가 없어가지고 이 게임에서는 제가 말로 설명해 드릴게요. 제가 가는 쪽이 네, 오른쪽 방면 길이거든요. 근데 오른쪽으로 가지 마시고 여기 누구죠? 네, 가운데 길, 네, 하오페이가 가는 길로 가시는 게 제일 빠르게 성에 당도할 수 있습니다. 약간 스토리 전개를 설명드리면 안쪽에서 신탐하고 문왕하고 등충, 문호가 도전을 하고 지원군을 바라고 있는데, 그리고 저희 지원군이 등이하고 종이하고 하오페예요. 근데 이 셋이 서로 경쟁을 합니다. 성으로 가려고. 최단거리로 가야 되니까 네, 중앙으로 가시는 게 좋아요. 뭐 다른 쪽으로 가도 되긴 하는데 약간 길 막는 장수들이 좀 있어가지고 중앙이 제일 빠른 것 같습니다. 일단 말은 여기까지 하고 진행해 볼게요.
基地 にある至急救援の任に当たるの。
아, 네, 말이 와야 되는데 말 어디 있죠? 말 오세요.
今は城への到達が自分は
네, 말 왔고, 네, 최단거리로 가겠다는 소리를 하는데 여기로 가면 안 돼요. 가운데 길, 네, 여기죠? 하오페 가는 길로 가야 됩니다. 네, 하오페가 수위를 격파하면서 문을 열어줬고 포삼랑 무시하고 갈게요. 그리고 여기 쪽으로 가면 돼요. 수위 격파했고요. 그리고 여기로 가면 주태하고 위연이 나오죠. 주태하고 위연도 무시해줍니다. 네, 진나라답지 않게 약간 유명한 초고의 맹장들을 상대하는 신기한 스토리죠. 네, 일단 최단거리로 도착을 했습니다. 네, 100명 격파를 했고, 네, 병사들이 많아가지고 격파수 채우기 참 좋네요. 여단장도 잡아주시고 수위도 잡아주시고 문이 열렸고, 네, 아군들이 있습니다. 네, 제가 먼저 도착을 했기 때문에 등이가 이 최단거리로 일단은 대사를 해주고 있습니다.
自分が 選んだ道 は正しかった。今無事であれば。
그리고 신탐을 공략하는 제갈량.
私の
네, 제갈량 바로 잡아주시고,
義の援軍
일단 무쌍무장이기 때문에 안 잡으면 스킬을 써야 되기 때문에 궁극이면 네, 한 방에 쓰러질 수 있어가지고 최대한 빠르게 잡아줄게요.
一度戦線を離脱し援軍とは願ってもな い。
네, 신탐 구원하는데 성공했고,
ここから巻き返しましょうぞ。
이제 주변에 아군들을 공략하는 장수들이 있는데 그 장수들이 무쌍무장들이죠. 유명한? 어디 있죠? 아, 왼쪽. 네, 조운하고 문왕이 싸우는 네, 가상 스토리가 대단합니다.
この長州と 勝負してもらおう。
아이고, 암호까지 두르고 조운이 왔는데 저한테는 암바가 있죠.
네, 조운의 목을 꺾고, 아, 네, 좋은 카운터 날려주시고, 어우, 네, 그렇죠.
おお、頼もしきご活躍。
조운의 공격을 피했고,
私も見習わなくては。
무쌍무장은 이게 좀 까다로워요. 계속 무쌍을 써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제 아들이 고전 중입니다. 동충이
救援いただき感謝します。
문항은 구원했고, 아, 마초 때문에 고전을 하고 있네요.
しかし敵の連 合軍はこれほ どのものとは。
마초 보세요. 분위기 있어가지고, 아이고, 공사를 잡았는데 그래도 마초도 데미지를 받았어요.
ご助勢感謝します。あなたがいれば心強い。いざ、馬房機が相手となろう。
아이고, 네, 마초는 스킬도 못 써보고 죽었고, 아이고, 포삼랑도 없어요.
覚えておくぞ。
네, 포삼랑하고 마초까지 다 잡았죠. 이제 여기로 가면, 네, 문호가 고전 중인데 마대한테 고전하고 있어요. 마대까지 잡으면 이제 스토리가 진행이 됩니다. 어우, 네, 스킬도 못 써보고 죽었고,
生き残るのが俺の信条なのよ。
이제 다 잡았으니까 안으로 들어갈게요.
ということで、さよなら。邪魔な奴らは一掃した。
그렇죠.
また侵入される前に門を閉じるぞ。
다 처리를 하니까 문을 닫으라고 하는데,
敵は堅守の構えですか。計算通りです。では、こちらは兵器の建 造にかかりましょう。
네, 촉군이 그 병기 건조를 하면서 성을 부수려고 합니다. 그런데 일반적인 플레이어분이라면 이 공성하려는 촉군을 막으려고 직접 나가서 싸우는 걸 생각하시겠죠?
敵は兵器で城の守りを破る気か。そうかいだ。
하지만 저는 여기에서 기다려 볼게요.
なら ば我らは 高台へ向かい、高台から 土砂を落とし、兵器を潰す。
약간 이래야 몰아잡기가 가능해가지고, 네, 일단 방치를 하면서 아군이 불리할 상황을 만듭니다.
私がその程度に気 づかないと思います。二人の意見が合うなんて珍しいな。こりゃ槍でも振るんじゃないか。
네, 약간 기다리기 지루하실 테니까 이거 보시는 분들은 이 영상 부분은 2배속으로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増援が到来。進んできている模様。
네, 계속 증원이 도래하면서 위협적으로 나오죠? 하지만 기다려야 하는 게, 네, 몰잡이 가능해가지고 지루하실 테지만 좀 기다려 봅시다. 좀 기다려야 되니까 2배속으로 영상을 틀어두세요.
네, 좀 기다리다 보면 여몽이 뭐라고 하거든요. 네, 여몽 대사가 나와야 됩니다. 다행히 아군들이 좀 버티기 때문에 뭐 종회나 신탐이 패주한다고 네, 그런 상황이 발생하지 않아요. 신탐은 뭐 패주할 가능성이 있긴 한데 제가 여기에 있으니까 신탐이 패주할 가능성은 없고 보통 종회나 하오페가 고전을 하겠죠?
兵器が 完成しました。
아, 그렇죠. 네, 병기가 완성이 됐고
では、一斉に城陽城へと進撃してください。
그렇죠. 상용성을 공성하고 있고 초계 증원까지 도착을 했어요.
今度は蜀 の増援が到来。こちらも続々と来ています。
もはやここまでか。
문어는 죽어도 되니까 괜찮습니다. 네, 등충.
もはやここまでか。
아들한텐 미안하지만 죽어도 괜찮습니다. 아이고, 문어 당했고요. 병사들한테 당한 것 같은데요.
ここまでか。
네, 아들도 당했고
すまんが、俺は引かせてもらうぞ。
이제 슬슬 여몽이 말을 할 때가 됐는데요. 네, 여몽이 작전 변경을 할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아, 네, 오근 증원이 또 도래를 했고 이제 여몽 슬슬 말 안 하나요? 아이고, 네, 문왕도 당했고 의외로 그 다른 장수들은 잘 버티고 있어요. 하오페나 종회나. 네, 시간 좀 끌다 보면 슬슬 나올 텐데요. 아, 네, 초계 증원까지 두 번째로 왔고 이쯤 되면 장수가 많겠죠? 한 50명 가까이 나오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네, 일단 적장들을 보자면 일단 무쌍무장들은 없고 클론무장들이 뭐 잔뜩 있어요. 생각보다 꽤 많죠? 그리고 또 기다리면 적장들이 몰려옵니다. 아, 그렇죠. 네, 성문이 파괴가 되었고 이제 복병까지 나오고 여몽이 작전 변경을 한다고 합니다.
壁が壊れました。
저는 일단 여기 위로 올라가가지고 공격을 받지 않는 위치에 있을게요.
今です。ダメだ、これじゃ敵が入ってきちまう。
아, 그렇죠.
城陽城の陥落は時間の問題だ。城の状態に気を配りつつ敵を打ち払わねば。
네, 5군이 다 출연했어요. 아이고, 네, 제가 빠지자마자 바로 신탐이 고전하는데 이때 제가 가야 됩니다. 사실 여기 오른쪽 위쪽에서 갑자기 복병들이 나왔잖아요. 제가 원래 그쪽 방향으로 갔으면 복병들이 나왔을 텐데 제가 그쪽으로 안 가가지고 지금 나오는 거예요. 아군 장수들, 네, 패주하면 안 되는 장수들이 둘이나 있고 허페는 패주해도 되는데 패주를 잘 안 하죠? 네, 이때 지금 장수들을 보자면 제갈량, 죽손, 감령, 여모, 주태, 능통, 위연, 월영, 강유, 정봉, 성체, 연사, 관세, 환당, 관흥, 장포, 관흥병, 주연. 이야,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 몇 명인지 좀 세볼게요. 네, 여기까지가 10명이고, 그리고 여기에 20명, 네, 30명, 40명, 41, 42, 43, 44, 45, 46. 그리고 제가 패주시킨 포삼랑이나 마초, 마대, 조운까지 포함하면 50명은 되지 않을까요? 근데 50명 가까이 이렇게 저를 향해서 몰려와 주시고, 저는 이제 슬슬 갑시다. 신탐이 패주하면 게임이 끝이 나니까. 신탐은 클론 무장이어가지고, 아이고, 그렇죠. 고작 여단장 따위한테 이렇게 고전하면 안 됩니다. 아우, 연사도 있네. 아, 그렇죠. 연사 스킬 피했고요. 근데 저는 스킬을 날리면서, 아이고, 이놈들 한 번에 쓸어줍시다. 그렇죠.
その勢い、
그리고 저한테는 각성이 있습니다. 네, 잡았고 2번. 네, 다 쓸었어요. 이제 밖으로 나가려고 하면 적들이 엄청 몰려오죠. 네, 이제 잡아봅시다. 네, 관색하고 초칸에 장수들이 좀 있는데 강유는 아예 분기까지 하면서 달려오죠. 네, 쓸어버립시다 이제. 네, 대사 말하기 전에 쓸었어요. 아, 육성도 죽었고 공통. 아, 볼 수가 없어요. 너무 많아가지고. 네, 관색 해치웠고 각성은 끝났지만 아직 유연이 남아있네요. 아이고, 유연 위험하니까. 그렇죠.
私は聖。あなたの命運はここまで。
어우, 네, 일단 위험한 무쌍무병들이 많으니까 다 유인 가지고 처리를 할게요. 감령도 왔고 관음병도 왔고. 네, 오차지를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쓸어버립시다. 네, 한당도 왔어요. 그리고 몰작. 아우, 그렇죠. 감령 주태 다 보냈고. 아, 주태 안 죽었구나. 네, 관음병이 스킬을 썼는데 관음병 피했고요. 제갈근도 잡았고. 네, 거의 다 쓸었죠. 아이고, 네, 열 몇 명 남은 것 같아요. 이제 족장이. 이러면 순식간에 쓰러뜨릴 수 있습니다. 족장을. 서성하고 마량. 아, 장포도 있구나. 장포는 좀 위험하고 관웅도 위험하고.
相手を
네, 장포, 관웅 둘 다 위험하니까.
カンアンマイ。いいんじゃないですか。
네, 관웅은 잡았는데 장포가 아직 살아있으니까. 아, 그렇죠. 장포도 잡았고.
종이하고 하오페가 솔직히 몰잡에 효율적인 것 같아요. 아, 물론 종해도 쓸만합니다. 그리고 이제 성에 붙어있는 저 적장만 처리하고 제갈량을 잡으러 가볼게요. 기염 혼자 여기서 뭐하는지 모르겠지만 기염을 처리했고요. 네, 일단 서쪽 문으로 나가볼까요? 제가 여기서 또 드리는 팁이 있자면 말을 타고 있을 시 더 단축을 해가지고 이동하실 수 있어요. 네, 궁병들을 잡으면서 피를 좀 채워주시고, 네, 여기에서 말을 타고 점프를 하시면 됩니다. 네, 말을 타고 점프하면 이렇게 빠르게 갈 수 있어요. 공익이 분기를 했지만 네, 가볍게 쓰러뜨렸고, 네, 여기는 말 점프해가지고 못 올라가니까 진식을 잡아줄게요. 네, 분기를 해봤지만 그게 강하지 않기 때문에 네, 진식도 물리쳤고 이제 뇌동. 근데 뇌동은 진작에 죽었을 텐데 진나라 장수들과 싸우고 있어요. 왜? 어우. 네, 피했고 역공. 이제 여기로 가면 요화가 있지 않을까요? 네, 그렇죠. 요화. 좀 많이 해봐가지고 어디에 있는지 좀 외웠어요. 아, 좀 방어가 세긴 합니다. 분기를 해서 그런지. 네, 한 번 더 배리어블 공격을 써야 되는데, 아이고, 공격이 미쳤는데요? 안되겠다. 이거 이제 마지막에는 제갈량하고 신복 강요하고 월영이 있을 텐데 잘 잡아야 돼요. 체력이 없으니까. 강요 이동. 네, 이제 피 채울 만큼 채웠으니까 각성키를 켜고 제갈량 잡아봅시다.
この月英がお相手しましょう。
네, 강요하고 월영을 잡았고 이제 제갈량 옆구리를 찔러가면서 네, 처리했습니다.
なりませんでしたか。私を破った。
義の将たち、覚えておきましょう。
任務は完了した。今後何人たりとも技量は犯させん。
네, 그냥 몰아잡고 게임이 끝이 났어요. 뭐 보시는 분들은 무슨 재미지? 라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 다음에는 합비신성 방어전. 아이고, 사마소 쓰는 전투가 너무 많아요. 여기도 쓰고 여기도 쓰고, 네, 여기, 그리고 여기, 여기 거의 다 쓰는 것 같은데요. 네, 다음에는 합비신성 방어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